173쪽 10번 가겠습니다. 자, 수열의 합을 물었는데요. 수열의 합인데 수열이 좀 복잡하네요. 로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밑이 2인 로그, 밑이 2인 로그를 이용했고요. 그것들을 총 합하랍니다. 자, 그러니 식으로 쓴다면 이렇게 쭉 쓰겠죠. 전부 다 덧셈으로 쭉 연결해 놓은 건데요. 이걸 계산해 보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요거 계산하는 법 알아야 되겠죠. 로그 2에 4. 자, 제가 써볼까요? 로그 2에 4, 로그 2에 4, 로그 할 때 배웠습니다. 로그 2에 4는 2의 제곱이고요. 2가 앞으로 나가죠. 따라 2 나가고요. 곱하기 로그 2에 2. 자, 로그 2에 2는 1이라 했습니다. 밑과 진수 같으면 1 냈죠. 따라 2가 됩니다. 이렇게 됐겠네요. 첫 번째 숫자는 2고요. 두 번째 숫자 가보죠. 로그 2에 4의 세제곱입니다. 자, 얘는 밑이 2니까요. 2를 이용할 텐데 4는 2의 제곱이고요. 그 바깥쪽에 세제곱이 있네요. 자, 지수의 지수는 곱하는 거니까 2에 2 곱하기 3, 물론 6이지만 6으로 바로 쓰지 말고요. 수열은 규칙을 찾는 거니까 곱셈 결과를 바로 쓰지 말고 규칙을 쓰는 겁니다. 2 곱하기 3이 됐던 거고요. 얘가 앞으로 나가겠죠. 따라서 2 곱하기 3이 앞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로그 2에 2가 있는데 로그 2에 2는 1이니까 그대로 2 곱하기 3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두 번째 숫자입니다. 자, 세 번째 숫자 해볼까요? 로그 2에 4의 9제곱입니다. 마찬가지 밑이 2니까 밑을 2로 바꿉니다. 그러면 2의 제곱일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3을 이용하고 있으니까 9도 3의 제곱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따라서 로그 2의 2의 지수를 보면 2하고 3의 제곱이 있어 보이죠? 얘가 지금 지수입니다. 지수의 지수는 곱하는 거니까 2와 3의 제곱을 곱하겠네요. 여기 앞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의 제곱 하고요. 뒤쪽에 있는 값은 로그 2의 2. 자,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이것만 남겠죠? 따라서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게 두 번째 숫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제일 마지막 수는 뭐가 되겠냐 이겠군요. 자, 제일 마지막 수 가보죠. 로그 2의 4의 729입니다. 자, 로그 2의 2의 제곱 2의 제곱이 4이고요. 729는 3의 6제곱입니다. 729, 3의 6제곱, 3을 반복해 곱해보세요. 3의 6제곱이 729가 나올 거예요. 따라서 로그 2에 2, 2 곱하기 3의 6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앞으로 나가겠죠? 따라서 2 곱하기 3의 6제곱 곱하기 로그 2의 2인데 얘는 1이니까 얘만 남겠죠. 따라서 2 곱하기 3의 6제곱이 됩니다. 이게 마지막 숫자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로그를 전부 없애고 <clears throat> 로그만의 성질을 이용해서 써보면 요 숫자들의 합입니다. 이 합은 분명히 등비수열로 보입니다. 첫째 항이 2이고요. 공비가 3인 걸로 보이죠? 3, 그 다음에 3의 제곱, 3의 6제곱 했으니까요. <clears throat> 첫째 항이 2이고 공비가 3인 수열 이고요. 항의 개수는 총 몇 개일까요? 여기 1차부터 3의 1제곱부터 3의 6제곱까지 있고요. 맨 앞에 하나 더 있으니까 총 7개가 있습니다. 총 7개가 항이네요. 자, 공식 알고 있죠? 등비수열 합 공식. 자, 여기는 공비가 1보다 크니까 r-1을 쓰겠습니다. r-1분의 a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 공식 쓰는 거예요. 자, r 대신에 3 넣겠죠. 마이너스 1. A 대신에 2 넣었을 겁니다. R의 n제곱, 총 개수는 7개인 걸 알 수 있어요. 6개에다가 맨 앞에 하나 더 있으니까 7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3 마이너스 2는 2니까 약분시켰고요. 따라서 괄호 안에 값만 답이 남겠네요. 답은 4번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함수는 수열의 로그를 좀 끼워 넣어서 로그의 계산법까지 알아야만 풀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끼워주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